네, 안녕하세요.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이 솔라나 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 좀 드려볼 거예요. 자, 지금 현재 금일 기준 솔라나 코인 이제 마이너스 0.35% 거의 이제 보합권 수준 흐름을 좀 보이고 있죠. 자, 오늘 하루의 흐름을 좀 종합해서 볼 때, 자, 이 단기 투심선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시도를 좀 했지만 어떻게 됐죠? 결국에는 이 도찌형 캔들을 다시 한 번 더 만들면서 지금 밀리고 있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제가 볼 때는 좀 더 이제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고, 그렇게 되면 어디까지 빠진다? 자, 여기까지도 충분히 이탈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 이 조정간 매수 가격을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니까, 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현재 이 비트코인이 급락을 이어가면서 많은 분들이 이 걱정이 심한 건 사실입니다. 자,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이 거시적인 흐름을 체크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 자, 이 뉴스를 보면은 하락 중에도 여전히 비트코인 장기 강세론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30년까지 약 100만 달러, 한화로 13억 수준으로 상승할 거라는 건데, 사실상 여러분들 이 반감기 이후에 통상적으로 30에서 40%가량 이제 조정을 받은 다음에 반등해 왔다라는 거를 생각을 해보면, 자, 지금 우리가 너무 성급하게 코인 시장의 불황을 예단하면서 걱정만 키워가는 게 아닐까라고 좀 생각을 해요. 자, 지금 이 미국 물가지표 발표를 앞두고 코인이 전반적으로 하락폭을 키워가는 중인데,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금리 인하 시점이 불투명한 가운데 해당 요소에 따라 일희일비하는 장세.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모든 상황들이 단기적인 이슈에 불과하다는 얘기예요. 자, 겁나면 팔고 잔치한다 그러면 사고, 딱 이 상황인 거죠. 자, 이거를 갖고 코인 시장이 무너져서 그렇구나라고, 자, 그렇게 우리가 해석을 한다? 자, 이건 여러분들 말이 안 되는 해석이다. 이런 거야말로 여러분들 억측이라는 거예요, 억측. 자, 이번 뉴스도 좀 보면은, 자, 이 스태그플레이션이 우려 때문에 코인이 떨어지는 거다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하지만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 연준의 파월 의장이 지난주에 일축한 부분인데, 자, 이런 의혹 제기, 우려감 제기에 흔들리는 것부터가 제가 볼 때는 이 단기적 시야에 몰입돼서 시장을 흔드는 그런 소위 말하는 기레기 기사로밖에 전 보이지 않는다. 계속해서 같은 내용이 지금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이미 연준에서 일축을 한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에 흔들릴 필요가 전혀 없다란 얘기예요. 자, 그리고 연준이 금리 인상은 안 할 거라고 이미 못을 박았고, 다만 그 시기가 생각보다 지연돼서 지금의 우려감은 있는 건데, 자, 뭐라고 했습니까? 여전히 경제 성장률도 3%대로 과거 70년대 이 스태그플레이션이 일어났던 이 70년대와는 상황이 다르다. 지금은 너무나도 견고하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 우리는 지금 현재 이 급락장 충분히 기회로 활용해갈 이유가 충분하다라는 얘기예요. 자, 이러한 거시적인 부분도 있지만, 자, 이렇게 이슈적으로도, 자, 이번 11월에 대선에 나오는 트럼프가 코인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자, 대선의 영향을 받을 거기 때문에 분명히 앞으로 10월 달까지는 최소 한 몇 번? 한 번 이상은 강한 불장이 나올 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기회 놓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앞전에 말씀드린 이 뉴스처럼, 자, 우리는 여러분들 시장을 좀 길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주봉상으로 볼 때, 자, 이 빨강색 단기 투심선 이 아래에 위치하고 있고, 자, 지난주 흐름을 보더라도 이 위로 올라서지 못하고 빠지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현 흐름을 볼 때 단기적으로는 이 구간까지의 소폭 반등세 우리는 기대를 해볼 수 있겠죠. 있겠지만 결국에 어떻게 될 거다? 빠질 거다. 괜히 또 이거를 추격 매수로 올라타다가 물려가지고 손실에 대한 걱정을 굳이 지금부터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까지 빠질 거라고 미리미리 예상을 좀 하고 있는데도 이거를 올라탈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이번에 이렇게 하락을 딱 깬 이 상황 자체가 6개월간 이어진 이 상승 투심이 깨진 거예요. 자, 고작 한 달 동안 이렇게 바닥 확인했다라고 해서 단기 투심을 이렇게 확인을 한다? 자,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 자체는 역대급 코인 시장 호재가 나오기 전까지는 불가능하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차라리 이런 흐름은 지금은 시기상조고 조정 구간을 잡아가는 게 합리적이고 안정적이다라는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조정에 따른 이제 매수가를 정확하게 좀 말씀드려 볼 건데, 자, 하단에 19만원 이하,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오면 17만 5천원 이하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두 개의 가격만 잘 챙겨가셔도 여러분들 수익 이상으로 나올 수 있다, 탈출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자, 이런 내용들 제가 운영하는 이 구독자방에서 매일같이 흐름을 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방 들어오는 거 어렵지 않아요. 상단 연락처 5949-4980으로 자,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자, 바로 여러분들이 구독자방으로 초대를 좀 해드릴 거고요. 자, 들어오셔서 이렇게 코인 정보, 가격 흐름도 좀 얻어가시고, 자, 매일같이 이렇게 하루에 하나씩 저랑 같이 급등 코인 바닥 공략 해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계좌를 보다 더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 말씀 좀 드릴 거예요. 자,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좀만 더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급등이 예상되는 매집주 하나, 그리고 이제 이 거래 시그널에 대해 말씀 좀 드려볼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 누구나 알고 있는 비트코인 차트예요. 자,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세를 좀 보이고 있어가지고, 자, 많은 분들 걱정이 좀 크실 텐데, 제가 운영하는 이 구독자 방에서는 이미 이 구간, 자, 여기에서 거래를 시작해가지고, 자, 이렇게 빨강색이 나올 때 거래를 모두 마무리한 상태입니다. 차트가 좀 특이하죠. 초록색과 빨강색이 흐름의 추세를 명확하게 구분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흐름을 보면서 제가 이 구독자 방 계신 분들에게 이 매수 신호를 드리고 있는데, 자, 이게 바로 제가 직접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를 전송했던 내역입니다. 자, 비트코인을 6,100만원 이하의 매수해서 8,500만원까지 제가 목표가를 좀 제시해드렸습니다. 자, 발송이 2월 8일 10시 보이시죠? 자, 다른 건 몰라도 문자 보낸 사이트입니다. 사이트. 문자 받아. 조작이 불가능하다. 자, 그 정도로 저 김 대표 자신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 나온 내용 좀 살펴보면 추세 시그널이 나온 상태다. 자, 1억은 과매수권이니 딱 8,500까지만 먹고 나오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자, 1억 구경 잠깐 하고 계속해서 내리 하락을 하고 있죠. 자, 여러분들도 이런 추세 수익 쉽게 얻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하락인지 아닌지 공포가 앞선 시기일수록 자, 이 차트가 하락의 끝을 여러분들에게 색깔로 알려줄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상승장 속에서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이 얻은 수익입니다. 수익 여러분들. 누적 수익 어마어마하죠. 자, 누구나 저와 함께 하면은 이렇게 거래할 수 있어요. 자, 물론 하락장에는 여러분들 장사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저랑 함께 하면은 이런 상승 추세 수익 전부 다 얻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제가 정확하게 앞으로 이 100% 급등이 예상되는 매집주 코인 하나를 준비해 왔습니다. 자, 다른 코인들 떡락하고 있을 때 나 홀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자, 여러분들 물려있는 코인들이 있으면 이거 딱 하나만 여러분들 계좌에 넣어보세요. 10만원만 사보셔도 됩니다. 제가 이 코인도 매수가 오면 여러분들에게 말씀해드리고 따로 문자로 보내드릴 건데, 나중에 또 못 산 다음에 후회해도 남는 건 뭐밖에 없다? 계좌 손실밖에 없습니다. 자, 빠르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연락처 5949-4980으로 자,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자, 제가 바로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 이름과 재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코인만 드리고 빠빠이 하면 너무 아쉽잖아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구독자방, 자, 위에 보이는 김현석 코인 아카데미, 자, 여기로 여러분들 입장 도와드릴 겁니다. 자, 앞서 보신 것처럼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매수 신호 보면서 자, 이렇게 편하게 거래하면 됩니다. 현재 트럼프가 여러분들 암호화폐를 지지하고 있어요. 대선이 언제죠? 11월이에요. 11월. 앞으로 최소 5개월간은 이 코인 부장 최소 한 번 이상은 무조건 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 기회 여러분들 놓치지 말고 꼭 잡아가야만 한다는 거예요. 자, 상단 연락처 5949-4980으로 자, 숫자 1번 남겨주시고, 자, 저랑 같이 구독자방, 자, 위에 보이는 김현석 코인 아카데미에서 여러분들 계좌 같이 양전환 시켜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